안녕하세요. 당신의 향기를 오래도록 지속시켜주고 싶은 여자 뷰티 그림이에요. 오늘은 페로몬 향수 추천과 그리고 몸에서 좋은 향기가 오래도록 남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 남겨보았거든요. 좋은 향기가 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잡다한 내용은 빼고 조향사가 추천하는 향수 오래도록 유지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손목보다는 손등에 뿌리기, 샤워하고 나서 즉시 향수 뿌리기, 그리고 유분기 있는 크림이나 이런 바세린 같은 거를 바르고 나서 그 위에 뿌려주면 되는데요. 보습제와 향수와 같이 합쳐지면은 향수가 더 지속력이 좋다 그래요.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겨울에는 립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몸에다가 이렇게 바른 뒤에 뿌려주시면은 향수가 기존에 그냥 뿌렸을 때보다는 더욱 오래도록 지속될 거예요. 그 다음 페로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페로몬 향수는 과학적으로 효과가 없다는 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야콘스 기관을 자극해서 동물과 동일하게 페로몬을 향기를 내뿜어서 매력을 표출한다는 건데, 이거는 사람 같은 경우는 많이 퇴화가 되어 있다 그래요. 이게 가능하면은 동성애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니까 페로몬 향수만 가지고 이성분을 유혹할 수 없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답니다. 그런데 페로몬 향수 중에서도 섹시한 향이 있어요. 단연컨대 여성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브랜드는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브랜드 중에서도 아프리모나 피오라 시즌 향수, 페로몬 향수 유명하거든요. 그거 사용하지 마세요. 향 진짜 별로입니다. 약간 암내 같은 <laughs> 향이라고 할까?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남성 것도 그렇고 여성 것도 그렇고 둘 다 맡아봤는데 향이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향수 중에서도 라포르테라라는 향수가 있거든요. 허, 세상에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정말 저는 향기를 맡고 어, 뭔가 섹시한 느낌이 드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이거는 꼭 페로몬 향기가 아니라고 증명이 됐더라도 웬만한 여성분들이 맡았을 때 굉장히 섹시함을 느낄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향을 잊을 수가 없어요. 남자친구나 소개팅 나가는 분들에게 선물해 주셔도 진짜 좋을 향이에요. 치명적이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모멘트 옴므라는 향수인데요. 달달한 향기도 나는데 끝향은 살짝 남자 향기가 나면서 굉장히 여심을 자극하는 향수예요. 이거는 남자 호르몬 향수인데 제가 저희 남편한테 선물을 해줬는데 회사 직원 남자분들이 굉장히 열광했다 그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 취향에 굉장히 잘 맞았고 남성분들도 좋아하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한 기본적인 남자 향수가 지겨우신, 뭐 씨케이라던가 불가리 향수가 지겨우신 분들이 한번 바꿔보세요. 이거 향 진짜 좋거든요. 제가 완전 강추합니다. 혹시 몰라요. 향이 좋아서 향기에 취해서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향수 말고도 자연스럽게 온몸에 좋은 향기가 나면 정말 좋을 것 같잖아요. 제가 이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비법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탁실인데요. 세탁기와 자기가 좋아하는 샴푸만 있으면은 온몸에서 은은한 향기가 날 수 있어요. 샴푸 사용 방법은 세탁기에 세제를 사, 샴푸를 육 대 비율로 해서 옷을 빨래하는 건데요. 적정량을 넣고서 세탁을 하시게 되면 특유의 그 남자 냄새 있잖아요. 남자 냄새나 꾸릿꾸릿한 냄새를 싹 잡아주고 머리에서 나는 샴푸 향기보다 옷 전체에서 샴푸 향기가 나기 때문에 이거가 향이 정말 지속력도 좋고 웬만한 향수보단 은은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오래도록 향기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 좋아요. 이 샴푸 사용할 때 주의점이 있는데요. 섬유에 샴푸가 많이 남아있고 축적되다 보면은 빨래에 꼬릿꼬릿한 냄새를 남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헹굼이나 탈수를 좀 많이 해주시고 자연건조 했을 때는 바싹 말려주는 건조로 하시면은 꼬릿꼬릿한 냄새 절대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점만 유의해주세요. 페로몬 향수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가 샤워하고 나온 듯한 느낌이 들게 하는 이 간단하게 집에 있는 샴푸를 이용하셔서 향기가 오래도록 지속해지는 방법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향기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예뻐지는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이거 샴푸 넣어서 옷 세탁하는 거 꼭 해보세요. 정말 향기가 기분이 좋답니다. 안녕!